유튜브 친구들 안녕, 투카. 자, 오늘 먹어볼 것은 저 불닭볶음면 3개, 포카리스웨트, 그리고 이제 초식은 아버지 핸드폰으로 이제 해볼 건데요. 자, 일단 먹기 전에 그 제조 과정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이 불닭볶음면 3개 먹는 이유가 이제 2분 안에 먹기 위해서 제조하고 있고요. 2분 안에 3개 한번 빠르게 또 쓱쓱 비벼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소에 이제 불닭을 좋아할 분들은, 와, 근데 잠깐 먹었는데 너무 매운 것 같아가지고 장난 아니네요. 불닭 좋아하긴 하는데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이거를 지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, 사실상. 아, 2분 안에 3개 먹기 진짜 약간 좀 힘들 것 같은데, 그래서 침샘이 돋을기 때문에 한번 먹어볼게요. 지금 면이 불은 상태라 아, 지금 많이 더운 상태인데 환풍기 좀 틀게요. 포카리스. 자, 이제 한번 초식에 먹어볼게요. 준비 시작. 한번 진짜 제대로 아직 안 올렸네요. 자, 시작하도록 할게요. 시작. 시작.
딸꾹질 때문에 먹을게요. 와, 진짜 진짜 불닭볶음면 먹기 2분 딱 2분 돼서 끝났는데, 2분 조금 지나서 끝났는데 진짜 다 먹긴 먹었네요. 와, 다 먹었죠? 제가 보기엔 이거 쉬운 건 아니에요. 여러분들 진짜 따라하지 마시고, 이제 2012년, 2019년 얼마 안 남았는데 새해 기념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마지막 한 해까지 잘 마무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2019년 마지막 해 마지막 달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, 다음 2022년에는 더욱더욱 새로운 영상 가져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